2023년 행정안전부 고객만족도 상승률 1위. 바로 서울주택도시공사입니다. 행정안전부는 매년 지방공기업을 대상으로 고객만족도를 평가하고 있는데요. 2023년도 조사 결과 전년 대비 대폭 상승하여 전국 도시개발공사 중 상승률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모든 차원의 만족도가 전년 대비 상승했다는 것이 정말 고무적인데요. 특히 서비스 환경 만족도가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는 공사 직원들의 노력과 고객들의 성원이 만든 결과입니다. 2023년 서울주택도시공사는 취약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관리하고 고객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CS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먼저 시민, 전문가, 직원의 의견을 반영하여 고객만족 경영 추진 전략을 도출하고 현장을 직접 찾아가 고객의 목소리를 청취하였으며 상하반기 자체 조사를 실시하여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고객 의견 분석을 통한 업무 개선을 이끌어냈습니다. 전 직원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는 CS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우수 사례 발굴 및 벤치마킹을 위한 타기관 견학도 진행하였습니다. 천만 서울시민과 서울주택도시공사 임직원들이 함께 달성한 고객 만족도 향상. 2024년에도 서울시민의 주거 안정과 행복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서울주택도시공사가 되겠습니다.